안녕하세요. 매나테크 코리아 전문 트레이너 김희정입니다. 여러분들께서 너무나 기다리고 계신 퍼스널 케어 제품 디오겐트 샴푸와 컨디셔너가 드디어 11월에 출시될 예정입니다. 매일 부담 없이 사용하시라고 기존보다 넉넉한 용량과 합리적인 가격, 특별한 기능성까지 새롭게 리뉴얼되었는데요. 특별 포인트부터 먼저 빠르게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샴푸와 컨디셔너 모두 비건 인증 제품입니다. 동물 보호와 친환경에 앞장서는 지속 가능한 비건 뷰티가 최근 하나의 트렌드로 자리 잡고 있는데요. 헤어케어에서도 동물 실험과 동물성 원료를 배제한 식물성 원료로만 이루어진 비건 제품을 선호하고 있습니다. 디오겐트 샴푸와 컨디셔너는 세계적으로 유명한 프랑스 이브 비건 인증을 획득할 예정으로 고함량 자연유래 베이스로 이루어진 친환경 비건 제품입니다. 두 번째, 두피와 모발의 안전한 성분과 피부 자극 테스트 완료로 더욱 안심하고 사용이 가능합니다. 샴푸는 약산성 pH 저자극 제형으로 sulfate가 아닌 자연유래 계면 활성제를 사용하여 더욱 부드러운 세정이 가능하고요. 컨디셔너에는 실리콘이 아닌 유기농 코코넛 오일 블렌딩으로 거칠거칠한 모발에 꽉 찬 영양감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멘톨 성분까지 함유되어 청량하고 깔끔한 두피 케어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매나테크만의 독자 성분 글리코 헤어케어 성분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매나테크 하면 어떤 성분이 먼저 떠오르시나요? 바로 글리코죠. 항산화 작용이 뛰어나 머릿결 케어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케이프 알로에와 두피 진정과 수분 유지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알로에베라, 이 두 가지 성분을 동시에 넣은 글리코 헤어케어 성분으로 헤어와 두피에 특별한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마지막 특징! 탈모 증상 완화 기능성 제품으로 탈모 고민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예민하고 약해진 두피와 함께 자주 빠지고 힘이 없어진 머리카락으로 고민이 많으실 텐데요. 튼튼한 두피와 힘있는 모발로 만들어줄 수 있는 특허 성분 3가지, 4가지 레드베리와 식물 추출물, 완두콩 단백질이 함유되어 탈모 방지 완화에 더욱 효과적인 디오겐트 제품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또한 건강하고 튼튼한 두피 케어를 위한 마이크로바이옴 성분 함유로 두피 장벽을 강화시켜 본연의 건강한 힘을 길러줍니다. 이렇게 새로워진 디오겐트의 신제품, 좋아진 점이 너무 많아서 다 말씀드리기도 힘들었는데요. 11월 곧 출시될 예정이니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트루뷰티 챌린지 우승자 루미노베이션 2030 뮤즈 김신하입니다. 드디어 여러분들이 기다리시던 디오겐트 샴푸와 컨디셔너 라인이 11월에 출시가 될 예정입니다. 루미노베이션 뮤즈로서 제가 먼저 한번 사용해 볼 수 있는 좋은 기회를 얻게 되었는데요. 일주일 정도 새로 출시될 샴푸와 컨디셔너를 쓰고 나서 제가 느꼈던 점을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고자 합니다. 혹시 샴푸 유목민이라는 이야기 들어보셨나요? 바로 전데요. 저에게 딱 맞는 괜찮은 샴푸나 컨디셔너를 찾지 못해서 이것저것 다 써봤지만 정착하지 못하고 여러 개를 또 써보는 그런 사람을 바로 유목민이라고 합니다. 제가 바로 그 샴푸 유목민으로서요. 이번 디오겐트 라인을 쓰고 나서 드디어 정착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저는 원래 굉장히 가늘고 힘없는 모발 그리고 건조한 모발 때문에 숱이 더 적어 보이고 지금처럼 환절기나 차가운 바람이 부는 날에는 굉장히 머릿결이 많이 상하고 엉켰던 모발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가늘고 힘이 없다 보니까 탈모가 더 쉽게 유발되는 느낌도 있었는데요. 이번 저희 디오겐트 라인을 쓰고 나니깐요, 모발이 굉장히 탄력감이 있고 건강해지는 느낌을 받게 되었습니다. 무엇보다 이번 디오겐트 라인을 쓰시게 되면요, 저자극에 그리고 실리콘이 전혀 함유되지 않은 자연 유래의 계면활성제를 쓰다 보니까요, 우리 모발에 정말 안전하고 또 자극이 없고 순한 성분으로 깨끗하게 세정이 되고 필요한 좋은 성분들은 쏙쏙 쓸 수 있게 되는 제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나 반가운 소식은요, 저희 디오겐트 라인이 비건 제품으로 인정을 받게 되어서 저처럼 환경이나 아니면 동물 실험을 하지 않는 것에 관심이 많은 2030 세대들에게는 더더욱 디오겐트를 쓰고 싶은 좋은 소식이 아닐까 싶습니다. 디오겐트 헤어라인을 기대해 주셔도 좋고요. 올 겨울 여러분들의 건강하고 깨끗한 두피와 모발을 원하시는 모든 분들 디오겐트 라인 꼭 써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트루뷰티 챌린지 우승자 루미노베이션 40대 뮤즈 이은혜입니다. 반갑습니다.
먼저 11월에 출시 예정인 디오겐트 샴푸와 컨디셔너를 체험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알기로는 이 체험분이 한 3회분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는 머리가 짧아서 한 일주일 정도 사용해 볼 수 있었는데요. 샴푸의 경우도 부드러운 밀크폼으로 세정되는 느낌이 좋아서 너무나도 좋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 컨디셔너가 무척 인상적이었습니다. 일반적인 컨디셔너를 쓰면 헹구고 나서 이 미끈한 느낌 때문에 여러 번 헹구기도 하고 또 그러다 보면은 뭔가 이 컨디셔너의 효과를 제대로 못 봤다라는 생각을 들곤 했는데요. 이 디오겐트 컨디셔너를 사용하고 났더니 이 머리카락에 남는 어떤 수분력이 유지됐다라는 느낌? 그런 느낌을 받아서 너무나도 좋았습니다. 이 피부도 나이가 들면 점점 푸석해지고 건조해지고 이러는데 머리카락도 마찬가지라고 그러는데 아마 매나테크만의 이 알로에와 또 독자적인 배합 기술로 글리코 헤어 성분이 들어있어서 그런지 이 하고 나서 헹구고 나서 아무것도 제가 지금 바르지 않고 드라이만 했을 뿐인데 머리에 윤기가 나고 스타일링이 굉장히 잘 되는 것을 느꼈고요. 무엇보다 40대 후반 정도 되면 이제 남녀를 불문하고 이 탈모도 고민이실 텐데 일주일 동안 사용하는 동안 개수대에 떨어진 머리카락 숫자가 현저하게 줄었다는 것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이 탈모 방지용 샴푸와 컨디셔너라는 이 이름이 정말 효과를 톡톡히 본 것 같습니다. 이제 계절이 점점 추워지면서 더욱더 건조해지고 머리는 좀 더 푸석해지고 두피는 예민해질 수밖에 없는데요. 매나테크만의 이 디오겐트 제품으로 여러분들 더욱더 윤기나고 건강한 모발 가져가시고요. 11월에 디오겐트 제품 기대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루미노베이션 50대 뮤즈 김인숙입니다. 11월 출시 예정인 디오겐트 샴푸 컨디셔너를 루미노베이션 뮤즈로서 먼저 사용해 볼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일주일 동안 3번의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제가 파마 잦은 염색 때문에 많이 손상된 머리가 촉촉하게 되면서 스타일링이 너무 잘 되고요. 박하 느낌의 시원한 사용감이 너무 좋았습니다. 두피 장벽 강화에 도움을 주고 두피 케어를 할 수 있는 특허 성분들이 함유되어 있어서 나이 드신 분들, 탈모로 스트레스 받으시는 분들께 많은 도움을 줄 수 있는 기능성 제품입니다. 앞으로 기대가 됩니다. 여러분들의 민감한 두피와 모발을 보호해줄 수 있는 매나테크만의 디오겐트 라인. 아름다운 머릿결이 갖고 싶으세요? 디오겐트 함께 하세요.